5월 울산에는 많은 축제들이 열립니다. 쇠부리 축제, 옹기축제 등 다양한 축제가 있지만 오늘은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축제가 아니라 많이 알려지지 않은 한복 입은 봄 축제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2018년 5월 13일 저희 영상 36.5도는 한복 입은 봄 페스티벌에 갔습니다. 어느덧 5회를 맞이한 한복 입은 봄 축제는 한복의 대중화를 위해 힘쓰고 있는 청춘문화기획단이 기획한 축제로 한복 체험과 더불어 체험 부스, 포토존, 공연, 플리마켓 등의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한복은 부스에서 1시간당 10,000원의 가격으로 빌릴 수 있는데요. 각 부스마다 다양한 테마의 한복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저희는 6명의 생활 한복을 미리 사이트에서 예약해 두었어요. 한복으로 갈아입을 수 있는 탈의실도 마련되어 있고 입고 갔던 옷은 물품 보관소에 맡길 수 있답니다. 그리고 괴짜 장명부스 아저씨가 서영이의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셨어요. 남자친구가 있는지, 미래의 남자친구는 어떤 사람이면 좋겠는지를 물어보셨어요.
새로운 사랑이 올 것이야. 어떤 사랑? 끼 많은 남자.
서영이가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에요. 또 올해는 봄꽃 대향연 축제와 개최 기간이 겹쳐서 봄꽃이 만든 환상적인 배경과 더불어 우리 한복의 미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답니다. 그렇게 찍은 사진을 콘테스트에 내면 상품도 받을 수 있습니다.
안녕. 사진 콘테스트는 처음 봤고 바로 한복을 빌려 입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. 저녁에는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과 전통 옷을 구경할 수 있는 부스들이 있었는데 영상에 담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.
따뜻한 봄에 예쁜 한복 입고 인생샷 건지러 친구랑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
영상 36.5도 첫 번째 영상 끝!
영상 36.5도 첫 번째 영상 끝!